더 루커. 이건 뭐지? 이건 뭘까? Start end? 아, 이렇게 연결하면 열리는 거구나. 미로가 있네요. 제가 미로 찾기 진짜 잘하거든요? 벽에 닿아도 되나? 어? 뭐야? 아, 벽에 닿아도 되는지 해봤는데 그냥 뭐야? 해보자. 이렇게. 어? 뭐야, 길 막혀있는데? 이거다. 아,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뭐지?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쩌냐? 포탈로 들어가. 그리고 포탈에서 나와. 뭐 방법이 있나? 스타트가 있네요. 예상치 못했어. 야, 이런 양아치 같은 게임. 자, 이거는 진짜 미로 같죠? End. 됐다. End가 없는데? 이거는?
Beep.
어?
You're right there. I mean, beep.
뭐야?
Beep.
나레이션 얘기해, 이거. 삐삐거려요, 입으로.
Beep.
아, 얘기를 해.
Beep.
왼쪽 오른쪽이라고, 친구야.
Beep.
뭐야? 이거 오른쪽 거랑 뒤쪽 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 거 찾아가 보자. 테스판이네? 이건, 이건가 보다. 몰라, 모르겠어, 이거. 어, 이것도 뭐 된다. 뭐야? 아, 잠깐만. 아, 나 이렇게 막, 막 깨고 싶지 않아. 어, 왜였을까? 왜, 왜 된 걸까? S 다음에 내가 E를 건드렸나? 어, 뭐야. 사람 얼굴 있어. 뭐야, 이거, 이거 공포게임 아니죠? 뭐야? 어, 이거 공포게임 아니지? 아, 무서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공포게임 아니죠? 설마? 연결이 안 돼. 아, 여기다. 아, 잠깐만. 뭐야? 뭐, 뭘 또 behind you야? 아, 도, 돌아볼게요. 헉! 뭐 없어졌어. 저 기사 없어졌어, 기사. 오, 뭐야? 오, 아, 깜짝이야. 아, 뭐야? 왜 갑자기? 나, 나 문 열어. 나 나갈래, 나갈래, 나갈래. 나갈래, 나갈래. 아, 진짜. 뭐, 귀신 일단 잡아볼게요. 잡는 거겠지? 어디야? 나와. 나와. 어, 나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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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로. 아, 진짜. 아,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랬잖아, 친구야. 진짜로. 어? 진짜 너무 무서웠다.
It just needs more red, I think.
뭐야? 이게 아닌가 본데?
Minimalism is a neoliberal crutch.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왜 자꾸 버려? 미치겠네. 뭐 어쩌라고. 아, 잠깐만. 뭘 컬러? 뭐 색깔 많이 쓰라고? 근데 나 빨간색 펜밖에 없는디? 나 이거밖에 없는데 뭐. 짠.
Unless it's finger paint, don't paint off the edges of the canvas.
아, 어쩌지? 짠.
Painting to the edges of the And in recent decades, a genuine effort has been made to find the link between quantum and classical, so that we can have a single reality whose laws and rules are unique.
저 미로도 있어, 미로. 어, 게임 엄청, 엄청 크다. 아,
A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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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Ah! Oh, God! Ah! Why did I do that?
<laughs> 아이고, 태양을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눈 다쳐요. 스타트랑 end를 어떻게 이을 것인가. 어, 이거 엄청 많이 썼네, 이거. 멋있게 이어보는 거요?
It simply must have more loops.
사람 얼굴을 그리자. 귀.
This isn't the MoMA. Your line needs more loops.
팔이 긴, 긴 게 아니라 그겁니다. 마법의 파-, 아! 고리가 또 필요했구나. 루프가 그 말이었구나. 감사합니다. 자, 넘어왔어요. 이제 좀 새로운 공간이다, 여기. Start end를 이어주면 돼요.
And doubts were suggested to him that the con he watched her departure with a light heart, encouraging the crew to dream of the prophets that this voyage would return.
왜 안 되는 거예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Start end에 그거를 생각을 깨버리는 거야. Start end.
And when she went down in mid-ocean, and took is always one over on the little guy.
Wow. 아, 뭐야, 여기 내가 체스 더 해야 되는 건가, 설마? 뭐야, 뭐야.
And the barnacles are neo chip was Albert Einstein.
너무 쉬운데, 이러면? Start end. 어, 깜짝이야. 뭐 어쩌라고. 내가 이거 초점 맞춰서 하는 건가? Start end. 슝! 꽝! 맞네. 아, 내가 또 aim 기가 막히지, 이런 거. 자, 다음은 저 멀리 있는 고난이도. 뻥! 그, 이게 열렸네. 어, 가, 가. 아, 아, 나 어두운 거 이제 무서워. 우와, 헉, 엄청 예쁘다. Start end. Start end. 안 돼. 이러면 연결 안 되는데? 아, 다시 해. Restart. 아, 공간 이거 잘 써야 되네. 아, start end. 짠. 아! <laughs> 아니, 뭐야. 아, end 지점에서 스타트가 가는구나. 아, 다시, 다시. 스타트. 에, Victory. 브이 아이 씨 티 오 알 와이. Victory. Victory. 재밌다, 재밌다. 재밌는 게임이다, 재밌는 게임. 여기 앉아서 게임이나 한 판 하는 건가? 갑자기 aim 게임이 됐어. 단 한 번의 에스이도 놓치지 않았어. 자, 다음. 더 어렵게 내봐. 우와, 잠깐만. 야야야야야야. 자, 좀만 기다려봐, 좀만 기다려봐. <laughs> 이런 게 어딨어. 아, 안 돼. 아, 안 돼. <laughs> 어려워, 이거.
어? 뭐야, 뭐 잘해야 될 필요, 필요는 없었네요, 이거. 어? 빔을 쐈습니다, 이 친구가. 어? 응? 아, 이거 열렸네. 이게 뭐야? 근데 여기 있는 이 방패 모양이 아까 체스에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아니다. 어? 이거 뭐 생겼어? 아, 이거야. 그러면 얘를 까는 건가? 아, 이거다. 아, 이거 된다. 뭐 된다. 엔드. 됐다. 이렇게 하면 문이 열리나 보다. 이거 옆에 있는 거. 됐다. 아, 찾았다. 이거, 이거 S예요. 이거. 이거 이고. 아, 개천재. 여기서 한 번에. 자, 미로, 여러분들 미로 딱 보니까 미로는 그 오른손의 법칙이라고 있어요. 왼손의 법칙도 되긴 하는데 한쪽 벽만 이렇게 쑥 훑고 가면 미로 탈출은 식은 죽 먹기입니다. 여기서 쭉 돌아서 가면은 출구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laughs> 미로를 이렇게 가다 보면은 오른손 대고 가다 보면 출구가 나옵니다. 여러분 길을 잃을 일 없겠죠? 정말 유익해. 이쪽 가운데로 제가 들어갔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아까 봤던 그 튤립 모양. 어? 아, 알겠다. 아, 알겠다, 알겠다. 이거가 힌트예요, 힌트. 이걸 푼다고 해서 뭐 행복해지고 그런 게 아니라 아까 저기 있던 그 순서예요, 순서. 동그라미 달, 화살표 튤립, 모래시계, 방패. 자, 내가 기억할 건 달, 화, 튤, 모, 방, 방. 달, 화, 튤, 모, 방, 방. 달, 화, 튤, 후! 손길이 부딪히지 마. 모, 방, 방, 엔드. 와, 깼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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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렉시가이. 답 나왔죠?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 지금 S가 있고 E가 있어요. 이거를 연결하는 겁니다. 근데 어디가 연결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검은색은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지금. 아, 여기다. 여기서 일로 가. 검은색은 안 되니까 이거 타고 가, 이거. 이거. 아, 여기다. 이거 타고 일자로 쭉 갑니다. Good. 자, 이렇게 해서 <laughs> 모양이 약간 이상한데? 자, <laughs> 야, 내 화면에 이런 거 남기지 마. 뭐. 자, 이렇게 해서 뼈다귀 모양의 더 루커였습니다. 아, 엄청 재밌다. 잘 만들었다. 이거 이 탄도 나왔으면 좋겠다.